육각기둥은 실이 두 개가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를 먼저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 1번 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, 그 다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2번, 그래서 그 다음에는 바깥쪽에서 안쪽, 안쪽에서 바깥쪽, 이렇게 순서대로 지그재그로 실을 꿰어주시고요. 이 부분에서 7번 부분에서 다시 1번 부분으로 이쪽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 실을 잘 조절을 해서 잘라주시고 여기서 매듭을 1차로 매듭을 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방금 한 것처럼 이 오른쪽에도 순서가 똑같아요. 이 부분에서부터 1번, 바깥쪽에서 안쪽, 안쪽에서 바깥쪽, 바깥쪽에서 안쪽, 안쪽에서 바깥쪽. 이렇게 해서 다시 1번으로 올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. 아, 실이 너무 짧네요. 이렇게 길게. 네, 이렇게 해서 다시 1번으로 통과할 수 있어야 돼요. 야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끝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이렇게 매듭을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같이 당겨주시는 거예요. 같이 당겨주시면 짜잔! 네, 육각기둥 완성입니다.